책상을 탁 치니 억하고 죽었다. 천구백팔십칠 년 박종철 열사 고문치사 사건의 경찰 최초의 발표는 이랬습니다. 경찰의 이런 황당한 발표를 믿는 국민이 있었을까요? 박종철 열사의 죽음이 고문에 의한 것이었고 경찰의 은폐 축소 조작이 있었다는 것이 폭로되면서 유월 항쟁의 불길이 타올랐습니다. 채해병 순직 사건 및 수사 외압 사건에 대한 경찰 발표가 오늘 있을 예정입니다. 조선일보 단독 보도에 따르면 임성근 전 사단장 불송치 결론이 났고 오늘 발표될 모양입니다. 법사위 청문회를 지켜본 국민들은 임성근 불송치 결론을 어떻게 생각할까요? 이용민 중령과 박정훈 대령의 증언, 김경호 변호사의 일 분 배틀 과정에서 임성근 사단장의 책임이 드러났다고 믿는 국민들이 과연 경찰의 수사 발표를 수긍할 수 있을까요? 심히 걱정됩니다. 여전히 남는 의문은 윤석열 정권은 해병대 사단장 하나 구하려고 정권이 날아갈지도 모를 위험천만한 짓을 계속하고 있는가입니다. 도대체 무슨 판도라의 상자이길래 이리도 무리수를 쓰는지 정말 미스테리입니다. 역사는 반복된다고 했습니까? 박종철 열사의 죽음이 군부독재 정권을 무너뜨렸듯이 채해병의 순직과 수사 외압 사건이 검찰 독재 정권을 무너뜨릴지 지켜볼 일입니다. 윤석열 정권이 총체적 위기입니다. 다 자업자득입니다. 아무래도 김건희 여사가 장마철 태풍의 눈으로 부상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공이 팔공공 칠공칠공 전화번호는 누구 겁니까?